먼저 연근, 우엉, 당근을 씹히는 맛이 좋도록 굵게 썰어줍니다. 작게 썰면 으깨지기 쉬워요. 여기에 완두콩도 준비했습니다. 이어 양념장을 만듭니다. 진간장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물 한 큰술, 참치액 한 큰술, 다진 청양고추와 홍고추, 그리고 송송썬 쪽파, 깻가루 한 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쌀 한 컵 반, 찹쌀 반 컵, 총 두 컵을 흐르는 물에 씻어 삼십 분간 불렸어요. 그리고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. 돌솥에 담고 야채를 전부 넣어주고 다시마 물 세 컵을 붓습니다. 강불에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위아래를 섞어주시고요. 완두콩을 넣습니다. 불은 약불로 낮춘 상태에서 십오 분간 뜸을 들이면 담백하고 고소한 영양 돌솥밥 완성입니다. 양념장에 슥싹 비벼 먹으면 별다른 반찬 없이 꿀맛이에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